안녕하세요, 여러분. 2026 시즌 반란을 꿈꾸는 롯데 자이언츠가 타이완, 대만, 타이난에서 2026 시즌 스프링캠프의 포문을 연다. 롯데는 1월 25일부터 3월 5일까지 총 40일간의 대장정을 시작한다고 밝혔다. 이는 단순한 전지훈련이 아니라 치밀하게 계산된 시즌 준비의 시작점이다. 이번 캠프에는 투수 20명, 포수 5명, 내야수 9명, 외야수 7명 등 총 41명의 선수단이 참가한다. 특히 주목할 점은 2026 시즌 신인 투수 박정민이 스프링캠프에 합류한다는 사실이다. 신인의 조기 합류는 롯데가 젊은 선수들의 적응과 성장에 얼마나 많은 공을 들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롯데의 계산된 움직임은 외국인 선수들의 합류 일정에서도 드러난다. 새 외국인 투수 엘빈 로드리게스와 제레미 비슬리는 1월 25일 캠프 시작과 동시에 합류한다. 이들은 각자 체류 중인 지역에서 출발해 타이완으로 직접 이동하며 팀과의 호흡을 맞추는 시간을 최대한 확보한다. 빅터 레이에스는 2월 1일 합류 예정으로 일주일의 시차를 두고 캠프에 참여한다. 이러한 단계별 합류는 선수 개개인의 컨디션 조절과 팀 전체의 훈련 밀도를 고려한 전략적 선택이다. 한편 지난 1월 15일 국내에 입국해 상동에서 개인 훈련 중인 쿄야마 마사야는 선수단과 함께 캠프 일정을 소화할 예정이다. 이미 국내 환경에 적응한 쿄야마의 존재는 팀의 안정감을 더한다. 1차 전지훈련은 1월 25일부터 2월 20일까지 타이난 아시아 태평양 국제야구센터에서 진행된다. 약 27일간 이어지는 이 기간 동안 롯데는 체력 강화와 기술 훈련에 중점을 둔다. 선수단은 CPBL 프로팀과 두 차례 연습 경기를 통해 실전 감각을 끌어올릴 계획이다. 이는 단순히 몸을 푸는 차원이 아니라 현지 프로팀과의 경쟁을 통해 기량을 점검하고 전술적 대응력을 키우는 과정이다. 2차 전지훈련은 일본 미야자키로 장소를 옮겨 2월 21일부터 3월 5일까지 약 13일간 진행한다. 미야자키는 NPB 구단들의 전통적인 캠프 장소로 최고 수준의 시설과 경쟁 환경을 갖추고 있다. 이번 미야자키 캠프에서 롯데는 2년 연속 구출리그에 참가해 실전 감각을 점검한다. 요미우리, 세이부, 오릭스 등 일본 프로야구, NPB 최상위 팀들과 총 4경기를 치르며 수준 높은 경쟁을 경험한다. 특히 자매구단인 지바롯데와는 3월 1일 구출리그 경기를 가지며 양 구단 간의 특별한 인연을 이어간다.
롯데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마무리 캠프와 스프링 캠프를 유기적으로 연계해 운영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시즌 준비를 넘어 선수 육성 시스템 전체의 고도화를 의미한다. 일본 프로야구 지바롯데와의 교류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다. 2024년에 이어 2025 시즌 지바롯데 마무리 훈련에는 전민재, 한태양이 참가했다. 두 선수는 NPB의 훈련 방식과 프로 문화를 직접 체험하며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구단은 2026 시즌 스프링 캠프에 앞서 선수 육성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도 병행해 진행했다. 이러한 노력은 롯데가 단기적 성과가 아닌 지속 가능한 경쟁력 구축에 집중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롯데가 2026 시즌 연봉 계약을 마치며 본격적인 시즌 준비에 돌입했다. 롯데는 20일 2026 시즌 재계약 대상자 73명과 연봉 계약 완료 소식을 전했다. 이번 연봉 협상에서 롯데가 보여준 기조는 명확했다. 활약만큼 챙겨준다는 원칙 아래 성장한 선수들에게 파격적인 보상을 아끼지 않았다. 팀 내 최고 인상률의 주인공은 투수 김강현과 정현수다. 두 선수는 나란히 125%라는 놀라운 인상률을 기록했다. 종전 연봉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이 오른 9천만 원에 도장을 찍었다. 125%의 인상률은 구단이 이들의 잠재력과 지난 시즌 기여도를 얼마나 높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부상 공백을 딛고 가능성을 보여준 이민석 역시 4천만 원에서 100% 인상된 8천만 원의 사인을 맞춰 기대감을 높였다. 부상으로 인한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두 배의 연봉을 제시한 것은 롯데가 이민석의 복귀와 활약을 얼마나 확신하고 있는지를 말해준다. 마운드에 허리를 지탱한 박진은 6천만 원에서 58.3% 오른 9,500만 원에 계약하며 억대 연봉 진입을 코앞에 뒀다. 안정적인 중간 계투로서의 역할을 인정받은 결과다. 특히 나균안과 정철원은 나란히 1억 2천만 원에서 50% 인상된 1억 8천만 원을 받는다. 두 선수 모두 6천만 원이라는 상당한 금액을 인상받으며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했다. 야수진에서도 활약만큼 챙겨준다는 기조가 뚜렷했다. 내야의 미래로 손꼽히는 한태양은 3,800만 원에서 84.2%나 수직 상승한 7천만 원의 사인을 마쳤다. 지바롯데 마무리 훈련에 참가하며 NPB급 훈련을 소화한 한태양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구단의 믿음이 반영된 계약이다. 지난 시즌 독립리그 신화를 쓰며 사직의 영웅으로 떠오른 박찬형은 3천만 원에서 83.3% 인상된 5,500만 원을 받게 됐다. 독립리그 출신이라는 비주류 배경에도 불구하고 실력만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박찬형의 스토리는 롯데 야구의 희망을 상징한다.
이 밖에도 외야수 장두성이 4,600만 원에서 63% 오른 7,500만 원, 내야수 전민재가 7,500만 원에서 46.7% 인상된 1억 1천만 원에 계약하며 억대 연봉자 대열에 합류했다. 전민재는 지바롯데 훈련 참가자로서 그곳에서 배운 것들을 팀에 환원하며 한 단계 도약했다. 연봉 협상 완료와 스프링캠프 출국이 같은 시기에 이뤄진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롯데는 선수들에게 정당한 보상을 먼저 제공함으로써 그들이 마음 편히 캠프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다. 연봉 문제로 인한 잡음 없이 오로지 야구에만 몰입할 수 있도록 한 것이다. 또한 파격적인 인상률은 선수들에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된다. 활약하면 인정받는다는 명확한 메시지는 젊은 선수들에게 더욱 분발할 이유를 제공한다. 타이완 일본을 오가는 40일간의 여정 속에서 롯데 선수들은 구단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치열하게 땀을 흘릴 것이다. 총 41명의 선수단 구성은 롯데가 포지션별 경쟁 체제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보여준다. 투수 20명은 선발과 불펜을 아우르는 다층적 전력을 의미하며 포수 5명은 배터리 코치의 다양한 전술 실험을 가능하게 한다. 내야수 9명과 외야수 7명의 구성은 부상과 부진에 대비한 안전망이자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통로다. 특히 신인 박정민의 조기 합류는 롯데의 육성 철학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시즌 시작 전부터 프로 환경에 적응시키고 선배들과의 호흡을 통해 성장 속도를 높이겠다는 의도다. 40일간의 집중 훈련을 통해 박정민이 얼마나 빠르게 프로 무대에 적응하느냐가 롯데 미래 전력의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다. 한편 연봉 협상을 매듭지은 롯데 선수단은 오는 25일 1차 스프링 캠프지인 대만으로 출국해 본격적인 담금질에 들어갈 예정이다. 기분 좋게 도장을 찍은 젊은 거인들이 올 시즌 사직구장에서 어떤 성적표를 받아들지 귀추가 주목된다. 롯데의 2026 시즌 반란은 이미 시작됐다.